건강한 가정, 안전한 나라 이천이십일 사랑의 일기 큰 잔치는 사단법인 인간성 회복운동 추진협의회가 주최하고 사랑의 일기 큰 잔치 조직위원회가 주관하며 교육부를 비롯한 마흔여섯 개 기관이 후원하는 전국 단위를 넘어서 세계적인 행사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니까요.
청와대의 박수현 국민소통수석, 삼십 년 전 저와 함께 사랑의 일기를 나누던 동지이고 친구였습니다. 힘내세요. 여러분이 있기에 오늘의 대한민국 힘찬 새로운 사십 년을 함께 갈 겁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청와대 박수현 국민소통 수석 비서관님께서 동영상으로 축하해 주셨습니다. 함께 동영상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청와대 국민소통수석 박수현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랑의 일기 큰 잔치 행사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이 행사를 마련하시기 위해 애쓰신 인간성 회복운동 추진협의회 우리 고진광 대표님과 임직원을 비롯한 여러분의 노고에 우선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이신 일반인 참가자 그리고 학생 참가자 여러분께도 감사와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사실 오래전 일이긴 하지만 저도 사랑의 일기 가족입니다. 오래전에 저는 제 고향 공주에서 우리 공주의 어린이들에게 이 사랑의 일기를 보급하는 공주 회장을 맡아서 열심히 활동한 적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행사에 더 특별한 의미를 저는 느끼고 있습니다. 일기를 쓴다는 것, 그리고 무엇을 기록한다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인 것 같습니다. 단순하게 그날 나에게 일어났던 일상을 기록하는 것, 그것을 넘어서 이 기록이 습관화되고 계속되다 보면 한 사람의 생각과 삶이 기록되어지고 그렇게 모아진 일기는 바로 그 사람의 자신이 되는 것, 한 사람의 삶이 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기는 단순한 기록의 집적을 넘어서 한 사람의 삶이 형성되어가는 과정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저도 우리 사회가 경제적으로 물질적으로 굉장히 발전해가고 있고 지금은 대전환의 시대, 사 차 산업혁명의 시대로 과학기술 문명이 점차 발전해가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지만 이런 때일수록 한 사람의 인격과 삶과 품성, 이러한 가치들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야만이 이 물질적 경제적 번영을 지속 가능하게 유지할 수 있는 바탕이 형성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사랑의 일기 운동은 매우 뜻깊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도 이 수첩을 들고 있습니다만 이 수첩은 제가 청와대 대변인과 국민소통수석 비서관 생활을 통해서 이 안에 대통령의 말씀을 비롯해서 그날의 일들이 빼곡하게 적혀 있습니다. 저는 이 수첩을 집에 들어가면 또 펴보면서 그날의 일을 생각해보고 저 자신을 돌아보기도 합니다. 그리고 내일을 설계합니다. 이만큼 기록한다는 것, 일기를 쓴다는 것은 이렇게 나이를 떠나서 사람 누구에게나 너무 중요한 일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사랑의 일기 보급운동을 중요하게 펼치고 있는 고진광 회장님과 관계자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바로 이 사랑의 일기를 통해서 대한민국의 미래 일꾼들이, 훌륭한 일꾼들이 많이 성장해 나가기를 바랍니다. 오늘 다시 한번 사랑의 일기 큰 잔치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일기는 그 사람의 자신이며 삶이다. 우와, 박수현 국민소통 수석 비서관님도 우리 사랑의 일기 가족이셨군요. 정말 큰 잔치 맞습니다. 일기를 통해서 이렇게 대한민국을 이끌어가는 훌륭한 인물이 되셨군요. 여러분 쉬지 말고 일기 계속 써야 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이렇게 어, 좋은 영상으로 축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